역대하 삼십이 장 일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십이 장 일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교독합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어, 어, 점령하고자 한지라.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히스기야가 너희를 깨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의 손에서 건, 너, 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어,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그렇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며 이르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환난으로 보호하시니.
같이 봉독합니다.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자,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을 위해서 또 나라의 어떤 신앙과 믿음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어, 이제 속죄제와 더불어서 한동안 드리지 못했던 그 절기까지도 회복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일을 했지요. 그래서 어제 마지막 부분에 봤을 때, 어, 이제 이 히스기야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축복하셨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에 딱 들어와서 보니까, 자, 일 절을 보니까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분명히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을 했는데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앗수르 왕, 이제 어떻게 보면 북이스라엘을 이미 멸망시켰던 그 앗수르 왕 산헤립이 자, 유다까지 내려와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어, 그리고, 그리고 어, 쳐서 점령하고자 하는 상황이 이제 벌어진 겁니다. 어, 분명히 아스, 어떻게 보면 히스기야가 잘못한 게 없거든요. 열심히 잘했거든요. 잘했는데 왜 이런 어려운 상황과 이 위기를 하나님이 허락하셨느냐? 어, 우리가 이제 어려움을 만나고 위기를 만나면 왜? 라고 하는 질문을 이제 하게 되죠. 왜? 왜 허락하셨을까? 근데 사실은 그, 어, 허락하신 이유에 대해서는요. 이유에 대해서는요. 어, 이 허락하신 위기와 모든 고난들이 지나가고 난 뒤에 알아요. 난 뒤에 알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위기를 만났을 때는 왜라고 하는 질문에 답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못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기를 만났을 때는 과연 이 위기를 왜 허락하셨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위기를 만났을 때, 어, 이 왜라고 하는 질문에 매여 있어요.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왜라고 하는 질문에 매달려서, 어, 이 매달려서 거기에 집착하기보다는 이 위기를 뭐 하는 게 중요하냐면 믿음으로 그냥 풀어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 우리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어려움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면 왜 이러십니까? 왜 이러십니까? 그러니까 욥도 그랬거든요. 고난 만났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왜라고 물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 욥기가 끝날 때까지 왜라는 얘기를 하시, 해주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라고 하는 질문에 우리가 집착하지 말고 그냥 허락하신 위기와 이 고난을 그냥 믿음으로 그냥 이겨나가는 데 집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왜라고 하는 질문에 매여 있으면 계속 억울해져 있어요. 그렇잖아요. 욥이 처음부터 끝까지 왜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면서 끝까지 풀어, 이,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 욥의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던 마음이 뭐예요? 억울함이에요. 억울함이에요. 왜라고 하는 질문은 내가 이렇게 당해야 될 이유를 모르겠다라고 하는 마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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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할 수 없다. 나는 이렇게 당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그러니까 이런 마음에 사로잡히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오늘 말씀에 보니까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예요. 히스기야도 요 말씀을 쭉 이어갔을 때 이 앗수르의 공격에 의하여 어, 위기를 맞았을 때, 이 위기를 맞았을 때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향하여 왜 내가 여태껏 충성을 다했는데 왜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가 왜 내가 이런 고난을, 이런 위기를 맞아, 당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질문하지 않습니다. 질문을 하지 않고 그 상황을 믿음으로 그냥 이겨내요.
그랬더니 나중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십삼 절 맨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어떻게 만들어 가신 거예요? 모든 나라의 눈에 히스기야가 존귀하게 여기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나라가 다 회복이 되고 어, 재정도 회복이 되고 산업도 회복이 되고 군사력도 회복이 되고 종교 영적으로 다 회복이 된 다음에 마지막 남은 게 뭐냐면 히스기야의 영광이에요. 왕으로서의 영광이에요. 근데 이 마지막에 이 존귀한 자로서의 영광을 주시기 위해서 이걸 허락하신 거예요. 이거는 이걸 극복하기 전까지는 어, 히스기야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라고 질문하지 않고 이걸 그냥 믿음으로 견뎌냈더니 결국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이 존귀함의 영광을 히스기야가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히스기야였지만 나중에 나올 거예요. 이게 내일 말씀인지 내일 말씀이에요. 내일 말씀. 내일 말씀이 뭐냐면 내일 말씀에서는 히스기야가 어디에 묶이냐면 병들었잖아요. 병들었을 때 히스기야가 질문한 게 뭐예요? 왜? 라고 질문에 딱 묶여버립니다. 왜 내가 여태껏 열심히 이렇게 했는데 왜 내가 여기서 병들어서 죽어야 합니까? 라고 하는 것으로 왜라고 하는 질문에 묶여요. 이거 어떻게 돼요? 히스기야가 이걸 견디지 못해요. 나중에는 이 병들어서 치유는 받지만 생명의 연장을 받지만 나중에는 연장받은 그 기간으로 인하여 나중에는 이 유다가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어, 왜라고 질문하는 건 이건 지금 답변을 얻을 수 있는 질문이 아니다. 나중에 믿음으로 견디어 나고 난 뒤에는 그때야 이제 알게 되는 답변이기 때문에 어, 처음에 위기를 만났을 때 이런 질문에 이게 어, 이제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 가운데 히스기야가 어, 이런 상황을 그냥 믿음으로 그냥 이겨나가는 거예요. 자, 예루살렘까지 치고 들어왔어요, 앗수르가. 그리고 심지어 이제 어떻게 전쟁을 하냐면 그 옛날에 이제 고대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이제 성벽을 성벽을 에워싼 다음에 그냥 정면으로 승부해 가지고 성벽을 무너뜨리든지 아니면 문을 부시든지 해가지고 그냥 어, 뚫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겠지요. 근데 이런 방법은 굉장히 많은 아군의 희생을 감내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성벽이 있는 가운데 밑에서 뚫기 위해서는 이걸 여기서 이 뚫기 위해서 공격하려면 위에서 쏟아져 내려오는 뭐 돌이 되었든 화살이 되었든 이것을 계속 맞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희생이 필요한 게 이런 전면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그렇게 많은 인명을 희생해서까지 이런 전쟁을 웬만하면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 성 자체가 좀 독특한 지리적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 같은 경우에는 점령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리고 심지어 예루살렘은 북쪽에서 올 때도 올라간다고 표현하고요, 남쪽에서 갈 때도 올라간다 표현이 돼 있어요. 이게 왜 그러면 예루살렘은 고산지대예요. 그래가지고 이 지역은 이 산으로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더군다나 성벽이 쌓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은 사실 가나안 정복을 하기 위해서 처음에 들어갔을 때도 이 예루살렘 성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 이 이스라엘이 점령해내기도 쉽지가 않았던 성이에요. 그러니까 점령하기가 너무 어려웠던 성이었기 때문에 일단 점령을 하고 나서는 뭐 하기도 쉽지 않아요. 웬만하면 뺏기지 않는 요새화되어 있는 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앗수르 산헤립이 정면으로 승부하지 않고 어떤 방법을 썼느냐면 성벽을 에워싸서 뭐 하는 거예요? 굶어 죽기를 기다리는 상황이 이제 되어진 겁니다. 근데 어, 이 예루살렘 성의 이 지리적 구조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일단은 거의 대부분이 음식이 떨어지기 전에 뭐가 먼저 떨어져요? 사실 물이 먼저 떨어져요. 그래서 목이 말라서 사실은 견딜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 예루살렘은 물의 근원이 어디에 있냐면 성 안에 있어요. 그래서 성 안에 있어서 지금 오늘 이 삼 절과 사 절 내용들을 쭉 보면 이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 어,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의논해서 했던 게 뭐냐면 성 안에서 바깥으로 물이 흘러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 안에서 물 근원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러면 쳐들어왔던 외부에 있는 적군들이 뭐가 없어지는 상황이 돼요? 물을 얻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참 이 예루살렘 성이 굉장히 좋은 어떤 지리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자, 그 일을 먼저 시도를 합니다. 그 대신 안에는 물은 충분히 있어지게 되죠. 물론 이제 음식도 조금씩 떨어져 가겠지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 절서부터 하는 내용들을 보면, 자, 나중에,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 이, 이, 어, 이 히스기야가 어, 유대인들을 다 모아서 함께 기도하자라고 합니다. 근데 기도만 했던 왕이 아니라 오 절부터를 보면 이 전쟁을 막아내기 위해서 왕으로서 군사적으로 해야 할 모든 준비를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영적인 것, 어떻게 보면 기도가 너무 중요하죠. 근데 어, 기도와 더불어 우리가 육신적으로 준비해야 할 것도 함께 뭐 해야 돼요? 함께 해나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청년 때 그, 그 중고등부 아이들한테 설교를 할 때 공부는 하나도 안 해놓고 그날 저녁에 교회 가가지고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 제가 아는 문제만 나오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백 점 맞을 수 있다 그랬, 있다 그랬을까요? 안 된다 그랬을까요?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그러니까 우리가 학생들이 공부해야 할 걸 하나도 안 하고 기도만 하면 백 점 맞을 것처럼 그러면 안 되는 줄 알고 있듯이 우리가 성인된 우리가 내가 해야 할 최선의 것들은 할 수 있는 가운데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기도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와 더불어 모든 것들을 함께 사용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 절서부터 쭉 보면 성벽 혹시나 무너진서 약한 부분이 없는지 빨리 보수하고 외성도 쌓고 막 무기와 방패들도 많이 더 준비하고 군대 지휘관도 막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칠 절에 보니까 사람들 유대인들을 모아놓고서 강하고 담대하라, 어, 기죽지 말라, 어, 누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라고 하면서 함께 신앙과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이 히스기야가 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아침에 기도하잖아요. 이 하루를 기도함으로 시작하는 것 너무 잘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기도와 더불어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다 준비하고 하나님 붙들고 이 백성들의 유대인들의 마, 마음을 하나님께로 막 모으려고 애를 씁니다. 어, 팔 절에 보니까 그와 이, 이 앗수르 향을 이 왕을 향하여서 뭐라고 얘기하냐? 그와 함께한 자는 그냥 육신의 팔일 뿐이라는 거죠. 군사력일 뿐이에요. 무기일 뿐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라고 이 백성들을 안심시켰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히스기야의 아버지가 아하스였잖아요. 이 아하스가 위기를 만났을 때 누구를 의지했어요? 오히려 거꾸로 앗수르를 의지하면서 오히려 거꾸로 공격을 받았거든요. 막 보물들 다 싸가지고 다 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거꾸로 공격을 당하는 일들을 이제 경험했는데 그의 아들 히스기야는 이런 일에서 어찌 보면 마치 아하스 같은 경우, 음, 이제 자기 아버지 같은 상황이었으면 아마 또 성전 안에 있는 보물 다 드러내주면서 어, 한 번만 살려달라고 아마 그랬을 겁니다. 이제 아버지 아하스 같은 경우에는. 근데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지 않고 믿음으로 이제 이것을 이겨나가려고 이제 함께 끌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이게 어찌 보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에요. 위기를 만났을 때 누구를 의지하느냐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히스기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믿음으로 위기를 만났어요. 이 위기 가운데 믿음으로 백성들을 막 격려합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팔 절의 맨 마지막에 보니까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어떤 마음을 가졌대요? 안심했다. 아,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하면서 히스기야가 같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함께 공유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전쟁을 함께 할 수 있는 마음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은 비록 무엇인가를 한 것은 없지만 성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심을 기다리는 가운데 결국은 승리를 경험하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게 되면 히스기야처럼 이렇게 백성들을 믿음으로 끌어가고 안심시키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이 공동체가, 이 나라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긍정적으로 끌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종종 어떤 경우에는 우리 뭐 역사 뭐 영화 같은 데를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꼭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는 막 하려고 이렇게 가는데 한쪽에서는 뭐라 그래요? 그러게 내가 뭐라 그랬어? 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막 해가지고 백성들로 하여금 마음이 불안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고 그래서 서로 분열하게 만들고, 아, 이거 될까 안 될까? 내가 히스기야를 믿어도 될까 안 될까? 분열하게 만드는 것으로 말미암아 어, 겉, 바깥에서 쳐들어온 적으로 말미암아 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져요? 전쟁을 스스로 분열해서 지도록 만드는 그런 경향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절대 여러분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어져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꼭 어려움을 딱 만나면 그때 딱 머리 딱 내밀고 똑똑한 척, 어, 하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서 자기가 똑똑함을 드러내는 것으로 말미암아 공동체의 하나됨을 무너뜨리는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자기도 드러내지 못해, 자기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자멸을 가지고 오는 아주 나쁜 행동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밖에 있는 이 산헤립이 안에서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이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이 이게 쭉 보니까 히스, 이, 이 산헤립이 성 밖에서 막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보면 비록 이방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믿음의 사람인지 이 왕의 입술을 통하여서 그냥 증명이 되고 있어요. 이게 보니까 아, 여태껏 그 히스기야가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만 분향해야 된다라고 히스기야가 얘기했지 않느냐. 이거는 히스기야가 자기 입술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 오히려 적군의 수장에 의해서 이 이야기가 되어지는 거죠. 어, 그런 가운데 자 보니까 십삼 절서부터 보니까 이 이제 밖에 있는 이 산헤립이 무엇을 이제 꾀하느냐. 어, 이 히스기야와 이 히스기야와 유대인들의 어, 이, 어, 관계를 깨트리는 작업을 합니다. 예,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누구도 어떤 나라도 어떤 나라의 신도 내 손에서 내 손에서 어, 그 그들의 백성들을 구원한 신이 없다. 구원한 어떤 나라가 없다. 나를 이길 수 있는 그 어떤 나라도 그 어떤 신도 없다. 너희가 지금 히스기야에게 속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이 왕과 이 백성들 사이를 지금 이간질하는 이런 상황들이 이제, 이제 시도를 하게 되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 고대의 전술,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래서 이 예전에 그 어떤 전술도 쓰냐면 성벽 바깥에서 에워싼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왕만 끌어내서 왕만 주라, 왕만 주라. 그러면 너희를 다 살려주겠다. 그러니까 백성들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우리가 이 전쟁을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이 죽는 것보다 누구만 죽으면 돼요? 왕만 죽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한 사람만 죽으면서 우리가 다 살아야 되지. 그래서 결국은 왕 끌어내서 죽어서 좀 이제 내줘서 결국은 이 나라가 다 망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일들을 이제 꾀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수장과 어, 이 이제 따르고 있는 이 백성들의 마음을 나누는 이런 시도를 하게 되죠. 자, 그런 가운데 자, 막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이 하나님과 더불어 이방인들, 아니 그 유대인들과 이 히스기야를 막 욕을 합니다. 심지어 이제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모, 이제 비방하는 것을 이제, 어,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도저히 하나님을 향하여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비방들을 내뱉고 있는 상황. 결국은 하나님이 이제 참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히스기야가, 자, 이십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와 이사야와 함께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뭐했다? 기도했더니, 자, 하나님이 천사 하나를 내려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자, 이게 열왕기 하에 보면 몇 명이 죽냐면 십팔만 오천 명이 여기에서 이 천사 하나로 말미암아 전부 다 몰살을 당하게 되고, 결국은 완전히 패한 가운데 이 산헤립이 자기 본국으로 부끄럽게 돌아가게 됐는데, 자기 신전에 들어갈 때에 자기 몸에서 난 자로 인하여 살해를 당하여 어떻게 보면 반역, 반역을 이제 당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게 됩니다. 결국 이 산헤립, 이 하나님을 향하여 모두 모욕했던, 비방했던 이 사람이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면서, 반대로는 정말로 어려운 이 전쟁을 히스기야와 유대인들은 성, 성 안에서 모함으로 그냥 이긴 거예요. 그냥 기도함으로 이 전쟁의 승리를 거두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 자, 첫 번째, 우리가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 왜, 왜 이걸 허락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묶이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에 묶여 있으면 계속 억울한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사로잡혀요. 그 다음부터는 믿음으로 반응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왜라고 하는 질문은 맨 마지막까지 좀 내려놓고 이 상황을 뭘로 이겨야 돼요? 믿음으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어려운 위기를 만났을 때, 어, 이 히스기야처럼, 히스기야처럼 이 공동체가, 이 나라가, 이 교회가 어떻게 하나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지 믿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사람, 그 역할을 감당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 중간에 얘기한 것처럼 기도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우리가 육신적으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여 준비해야 될 것도 충분히 준비를 해갈 줄 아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